네, 이번 주에 근로자의 날이 있습니다. 이 근로자의 날이라는 게 직장인들한테 참 반가운 존재입니다. 하루 보너스처럼 주어지는 날인데요. 그런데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이번에 근로자의 날은 토요일입니다. 더 실망스러운 건요, 내년 근로자의 날은 일요일입니다. 아, 토요일, 일요일 정말 안타까운데요. 그래서 시청자분 한 분이 문의를 주셨습니다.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이 직장인들한테는 비타민 같은 휴일이었는데, 아, 맞습니다. 비타민 같은 날이었는데요. 아, 이번에는 토요일이네요. 너무 억울한데 수당은 받는 거죠? 아니면 대체 휴일을 받을 수 있나요? 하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저 심정도 이해가 됩니다. 사실 이 근로자의 날 하루 쉬는 건데 이거 이날 토요일이 되면은 뭐 수당을 주든지 아니면 또 다른 날 쉬게 해주든지 하면 어떠느냐라는 그런 얘긴데요. 그 심정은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과연 법적으로 그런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법정공휴일, 법정공휴일 그러는데 정확히 말하면 관공서의 휴일입니다. 따라서 이날은 뭐 구청, 시청, 세무서 이런 관공서들은 문을 열지 않습니다. 저게 대통령령입니다. 관공서 공휴일 규정에 바로 공휴일의 규정이 나옵니다. 관공서의 공휴일은 다음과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일요일이 그렇고요. 그리고 각종 국경일들이 그렇습니다. 이날은 관공서의 휴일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민간 회사에 다닌 직장인들이라면요, 이런 공휴일에 반드시 쉬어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이건 관공서 휴일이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이 관공서의 휴일에 쉬셨다 그러면요, 그건 법 규정에 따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취업 규칙 등에서 바로 관공서의 휴일을 휴일로 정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법적으로 의무화가 됐죠. 바로 근로기준법 오십오 조 이 항인데요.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이 관공서 공휴일을 유급으로 보장하여야 한다라는 규정이 최근에 생겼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오 인부터 삼십 인 미만 사업장들은 아직도 이 규정이 적용이 안 돼요. 이건 내년부터 적용이 됩니다. 어쨌든 간에 내년부터는 모든 사업장에서 이 관공서 휴일을 유급으로 보장해야 된다는 규정이 적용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런 공휴일과 별도로 이런 민간 직장에서도 일주일에 일 회 이상의 유급휴일을 보장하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바로 근로기준법 오십오 조 일 항입니다. 이날이 바로 일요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토요일날 많이 쉬시죠? 그럼 토요일은 뭐죠? 그렇습니다. 바로 대부분의 직장에서 토요일은 무급휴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근로 의무가 없는 날이고요. 쉬시지만 그날 급여는 지급되지 않는 그런 무급휴일입니다. 자, 요렇게 표를 보시면 정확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보통 월부터 금까지는 근로일이 되고요. 토요일은 무급휴일, 일요일은 주휴일, 이렇게 규정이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주제의 근로자의 날, 도대체 근로자의 날은 뭐죠? 아까 나온 대통령령에 나오는 공휴일도 아니고요, 토요일도 아니고요, 일요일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근로일도 아니고요. 뭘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특별법에 의해서 휴일로 지정된 날입니다. 이 근로자의 날 제정에 관한 법률인데요. 제가 이 법 규정을 찾아보면서 좀 놀랐습니다. 이 법인데 딱 한 구절밖에 없습니다. 오월 일일을 근로자의 날로 하고 이날을 근로기준법에 따른 유급휴일로 한다. 한 구절이 있는 법이더라고요. 이 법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근로자라 그러면 오월 일일은 쉬시게 되고요. 그날은 유급휴일이 보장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규정이 적용되는 건요, 근로자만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공무원분들이요, 이분들은 근로자 아닙니다. 따라서 오월 일일 날 관공서들은 대개 문을 열죠. 그러면 질문이 또 많이 들어오는 게 은행은 어떻게 됩니까? 라는 질문이 들어오죠. 은행분들은 근로자들이세요. 그래서 은행문은 안 엽니다. 요게 매년 근로자의 날 기사에 등장하는 표입니다. 그래서 학교는 어떨까요? 학교는 당연히 합니다. 병원의 경우에도 대개 쉬는 날들이 많습니다. 은행은 휴무입니다. 관공서 당연히 일하고요. 그리고 주민센터 당연히 일합니다. 이 우체국 있죠. 우체국도 휴무가 원칙적으로 아닙니다. 자, 그럼 저희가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시청자 질문에 답을 드려야겠습니다. 자, 이번에 근로자의 날이 토요일입니다. 내년은 일요일이고요. 그러면 저 세 가지 의문점이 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임금을 하루치 받을 수 있나요? 하는 질문입니다. 근로자의 날 어차피 쉬는 날인데 이번에 토요일이라 이게 좀 손해잖아요. 그러면 수당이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 당연히 심정적으로 이해가 됩니다. 자, 안타깝게도 여러분이 월급을 받는 월급제 근로자라고 하면요, 별도로 받는 것은 없습니다. 이것은 대법원 판례도 그렇고요, 고용노동부 해석도 일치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안 주는 거죠? 제가 고용노동부 관계자하고 한번 통화를 해봤습니다. 들어보시죠.
근로자의 날을 기념하는 차원에서 이제 특별하게 이제 다른 법률에서 정하고 있기 때문에 관공서 공휴일하고 좀 달리 무급 휴무일에 쉽게 말하면 근로 제공 의무가 없는 날에도 유급 휴일을 보장해주는 취지고요. 다만 이제 월급 근로자인 경우에는 관공서 공휴일도 당연하지만은 근로자의 날에 월급 근로자가 쉬더라도 이때는 유급으로 보장하는 게 아니고, 대법원 판례를 보면은 우리 부 행정해석 입장도 그렇지만 월급 금액 속에 유급 휴일에 일했는 유급 휴일 수당 부분도 포함되어 있는 거로 그렇게 판시를 했고, 어, 월급 근로자는 그냥 오월 일일 날 쉬면은 어느 날에 속하든 간에 사용자가 추가적으로 유급 휴일 수당을 지급할 필요는 없지만 시간 단위로 실근로 시간에 대해서 시간 단위로 받는 근로자나 시급제 근로자죠. 그 다음에 일 급으로 정해져요. 하루당 나는 근로를 제공하면 얼마를 받겠다는 일 급제 근로자인 경우에는 무급 휴무일, 원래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이죠. 그래서 이제 일시급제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에도 무급 휴무일에도 사용자가 유급 휴일을 줘야 된다.
자, 한마디로 이런 거네요. 근로자의 날, 그날이 비록 토요일이지만 쉬는 것으로 제도 취지는 달성이 됐고요. 자, 휴일과 휴일이 겹칠 때는요, 별도의 보상은 없다.
그런 것들이 다 월급 안에 이미 포함이 돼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나라 대법원 그리고 고용노동부의 해석입니다. 그런데 시급제와 일급제는 다릅니다. 월급제 직원들은 월급에 포함되어 있다고 하더라도요, 이 시급제와 일급제는 좀 특수성이 있죠. 따라서 어떻게든 토요일을 유급으로 처리를 해야 됩니다. 이번처럼요, 토요일 날 근로자의 날이면요, 그러면 이분들은 토요일 날 당연히 쉬셔야 되고요. 쉬심에도 불구하고 이날 토요일은 유급으로 처리가 돼서 별도로 수당이 지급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런데 올해는 근로자의 날이 토요일인데요. 내년처럼 일요일이면 좀 달라질까요? 먼저 월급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안타깝게도 월급제 근로자들은요, 내년 일요일 근로자의 날을 맞더라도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추가로 받는 수당 없고요. 그리고 시급제나 일급제의 경우에는요, 내년에 일요일날 근로자의 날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올해와 마찬가지로 역시 수당을 받습니다. 왜요? 유급으로 처리를 해야 되니까요. 그런데 이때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요, 이 일요일에 받는 주휴수당하고요, 그리고 이 근로자의 날에 따른 이 유급휴일 수당하고 겹치게 된답니다. 그래서 근로자한테 더 유리한 것을 선택할 수 있게 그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올해와 내년 근로자의 날요, 이 시급제와 일급제 근로자들은 쉬신다 하더라도 별도의 수당을 받는다. 하지만 월급제 근로자들은 별도로 받는 게 없다. 이렇게 한마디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청자분이 주셨던 질문의 두 번째 내용은 바로 저겁니다. 자, 근로자의 날 수당을 안 준다 하더라도요, 다른 날 쉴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입니다. 물론 저도 같은 직장인으로서 심정적으로 이해가 됩니다만 과연 법적으로는 어떨까요? 이거 역시 안 된다고 합니다. 휴일과 휴일이 겹칠 때 이 별도로 대체 휴일을 부여하는 것은 명확한 법적 근거가 있어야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법적 근거가 있는 경우도 있죠. 어떤 날이죠? 그렇습니다. 바로 설 연휴, 추석 연휴, 그리고 어린이날입니다. 이날들은요, 바로 관공서 공휴일 규정, 대통령령에 명확한 규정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날은 겹쳐도 대체 휴일이 지정이 안 됩니다. 왜요? 법적 근거가 없으니까요. 근로자의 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은 이 근로자의 날 어쨌든 쉬는 것을 전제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로자의 날은 그날이 월요일이 됐든 토요일이 됐든 일요일이 됐든 수요일이 됐든 무조건 쉬시는 게 원칙입니다. 그런데 직장에 따라서는 근로자의 날 일해야 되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올해처럼 토요일, 그리고 내년에 일요일인 근로자의 날 근무를 하면 그건 어떻게 될까요? 이건 뭐 당연히 수당은 받아야 되고요. 바로 근로기준법 오십육 조 이 항이 적용돼서 가산된 급여를 받게 됩니다. 여덟 시간까지는요, 원래 받는 하루 급여의 오십 퍼센트가 가산이 되고요. 여덟 시간을 초과하면 백 퍼센트까지 가산이 됩니다. 그래서 근로자의 날 열 시간을 일하셨다 그러면요, 여덟 시간까지는 오십 퍼센트 가산, 그리고 나머지 두 시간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가산한 좀 더 많은 급여를 받게 되는 겁니다. 시급제나 일급제 근로자들이요, 올해 오월 일일 토요일에 근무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내년 일요일인 오월 일일에 근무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분들도 그냥 백오십 퍼센트만 줄까요? 그건 아니죠. 왜요? 어차피 이분들은 올해 근로자의 날 일을 안 해도 백 퍼센트 수당을 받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휴일날 나와서 일을 하면 당연히 더 드려야죠. 얼마를 더 드리냐면요. 이분들이 올해 토요일날 일을 한다고 하면 백 퍼센트 수당에다가요, 바로 백오십 퍼센트 수당을 더해서 이백오십 퍼센트 수당이 지급이 되게 됩니다. 내년에도 마찬가지고요. 따라서 올해와 내년처럼 이 근로자의 날이 토요일, 일요일인 이런 묘한 상황에서 똑같이 근로자의 날 일을 하더라도 이 월급제와 일시급제는 급여 책정이 다르다라는 거 분명히 기억해 두시고요. 자, 오월 일일 날 근무를 하면 수당을 받는다는 것은 월급제도 그렇고 일시급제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런데 오월 일일 날 근무를 하고 수당을 받는 게 아니라 다른 대체 휴일로 대체가 가능한가요? 하는 질문들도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고용노동부에 한번 물어봤더니 안 된다고 하네요. 자, 한마디로 다른 관공서의 경우에는 이 대체 휴일 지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대체 휴일로 지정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있는데요. 하지만 이 근로자의 날은 그런 규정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다른 날로 대체 휴일을 지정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 근로자의 날 쉬는 게 원칙이다. 하지만 일을 하게 되면 이 가산된 휴일 수당을 지급해야 된다. 혹은 이 가상된 보상휴가를 부여해야 된다. 이런 것이 법적 의미라고 고용노동부는 설명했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까지 올해와 내년 이 주말과 휴일에 맞게 되는 이 근로자의 날 법적 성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